이제 부동산을 둘러볼 준비가 되셨다면 믿을 만한 법률 전문가를 선임할 차례입니다. 요즘에는 여러분의 조건에 맞춘 상품을 제공하는 웹사이트도 많은데요. 온라인 사이트는 사용의 편의성, 품질, 다양한 검색 결과와 부동산 후보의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의 첫 번째 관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주일에 걸쳐 하루에 몇 분씩이라도 중개인과 임대인에 대해 검색하고 연락해 보세요. 이러한 웹사이트에서는 여러분의 필요 조건에 맞는 상품을 찾아주고 혹시 실제로 방문하게 될 경우 필요한 연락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직접 임대인에게 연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길거리에 보이는 광고는 물론 공공 게시판 등에서도 부동산 매매 광고와 전단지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주인이 직접 광고하는 아파트에 대한 정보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중개소를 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부동산 거래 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여러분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여러분과 잘 맞는 중개소를 찾는 일일 것입니다. 부동산 중개소는 여러분의 대리인으로서 최적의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직접 거래를 하거나 임대인 측의 중개업자를 통하는 것이 편리해 보일 수도 있지만 부동산 시찰이나 월세 협상 등을 고려하면 여러분을 위한 맞춤 중개업자를 찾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법률 전문가가 필요할까요? 특히 거래계약서를 주고받을 때 외국인의 부동산 임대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임대차 관련법의 모든 측면을 살피고 의견 충돌을 다루는 데 능숙합니다. 꼭 맞는 건물을 찾기 전이라도 법률 전문가가 여러분의 임차 조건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위의 조건과 부합하는 임차 계약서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외국에서 부동산 거래를 하실 계획이라면 해당 국가의 법과 문화를 알고 있는 지역 전문 중개인을 통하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저희 PMC는 여러분의 법률 전문가로서 경험과 지식을 풍부히 갖추고 있습니다. PMC 법률 자문 서비스는 PMC의 기본 서비스로 공식 프로세스, 문서와 임차 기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법적 문제를 외국인 임차인 편에서 생각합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임차 계약의 종류를 설명하고 여러분에게 꼭 맞는 옵션을 찾아드립니다. 임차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확인해드립니다. 임차 계약서의 필수적인 용어 및 조건 등을 표시해드립니다. 관련 법적 사항을 설명해드립니다. 계약 종료 관련 조언을 포함한 계약상의 함정을 알려드립니다. 임차인의 요구 조건 유형에 대해 조언해드립니다.
임차인 여러분에게 최고의 조언을 드리기 위해 이러한 모든 서비스는 다양한 언어가 지원되는 온라인 플랫폼과 24시간 콜센터로 제공됩니다.